선생님! 선생님!
근데 저기 세 명 안 하고. 저기 그
조심, 넘어지지 않게 거리두기 하면서 동작, 동작.
초록색!
어? 초록색 어딨지? 오케이.
천천히, 천천히.
이거 검은색 벽에 닿는 친구도 있고. 오케이, 좋아. 조금 더 속도 올려봐. 좋아, 잘하잖아. 조금 더 속도 올려. 잘 되는 친구는 속도 올려가.
밀면서.
오, 좋아, 자세 좋아. 좋아, 자세 짱. 주아 짱. 주아 짱. 오, 지성이 도착. 오, 경현이 도착.
지성 출발. 반대공이에요, 반대공. 좋다, 좋다. 두 발 좀 좋다. 오케이. 저 출발. 자, 두 발 출발. 그렇지. 또 두 발로. 오케이. 두 발. 또. 자, 시간 출발. 두 발. 두 발로, 두 발로. 그렇지. 오케이.
선생님! 선생님!
근데 저기 세 명 안 하고.
저기 친구들은, 주원이.
주원이 별로 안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?
아, <laughs> 선생님, 폭탄 게임 시켜주세요. 아, 첫 번째 탈락자가 나왔습니다. 아, 또, 또, go, go, go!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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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오, 야! 집중, 집중! 아, 동혁이 맞았습니다. 또, 또, 또.
두 개씩.
오! 두 개가 다르.
가만히 있다. 주원이.
엇! 으라차차차.
여기.
어? 아! 시안이 맞았습니다. 과연, 과연?
주원이다.
오, 주원이 날렵해. 아! 경환이 맞았습니다. 오, 과연 챔피언? 오, 3명 남았어. 누가 챔피언?
두 개씩.
오, 두 개?
주원. 주원.
어? 아! 과연? 오! 오, 야! 아! 오, 자, 마지막 남은 것까지 다 피해야 돼, 이제. 마지막까지. 오, 오! 야! 야! What? 야, 박수!